음, 이것을 그 저기 시에다 넣어요. 시에다. 네, 지금 방금 시를 썼거든. 물댄 동산 갖고라는.
한 삼 분 단위 조금.
음, 음, 어, 우리, 우리 집에 많은 건 책하고, 책하고 작품하고 전체가 다 책이에요.
책이 너무
책, 책에, 농가주택에 책하고 작품, 작품도 지금 정원, 정원이나 저 안방도, 어, 난리가 났죠.
난리가 났죠.
난리가 났어요. 삼 분 찍어가지고, 이거 일 분도 아직 안 됐네.
근데 한번 일 분 해봐. 일 분으로.
일단은 오십사 초. 음. 일단은 이, 이걸로 시에 저 배경을 써도 좋겠어요. 물, 물된, 어?
삼 분 살짝 넘겨봐. 삼 분 살짝 넘겨봐.
사 분 살짝 넘겨.
지금. 응, 사 분.
물댄 동산이라는 시를 방금 썼거든요. 근데 우리 집에 관정수가 두 개 있잖아요.
응.
관정수가 두 개인데 우리 아빠가 어때요? 물을 맨날 틀어넣어서 콸콸콸 쏟아지면은 피가 막 쏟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낭비가 심해.
나는. 나는 이게 돈을 주고 안 주고 가, 이전에.
그러니까
그 전에 나한테다가 이 땅을 판 사람이 뭐 이, 이건 집값은 치지도 않았어요. 그냥 백 년 된 집은 그냥 이천삼백 평 땅을 사는데 거저, 거저온 집이에요. 근데 이 이천삼백 평이 일곱 필지인데, 예, 두 필지는 각 그 농가주택들이 저 염소장하고 이 집하고 두, 두 군데 집이 이천삼백 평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필, 두 필지는 집이, 집 주소가 두 개죠. 집이. 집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. 근데 그 두 집에 다 관정수가 나와서 마을 주민들이 이렇게 물을 해남에서 이렇게 완도에서 해남 연결하는 육지하고 연결되는 그, 그 저기 다리가 아, 생기지, 연육교가 생기기 전에는 이 완도 내에서 그 물이 나오는 데가 별로 많지 않아요. 섬, 섬이기 때문에 식수가 어렵죠. 그런데 우리는, 우리 집에는 관정수가 두 군데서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이 아래에 사는 마을들한테다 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다들 물을 갖다 썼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해남에 이제 연육교가 생기니까 그 다리를 타고 이제 해남에서부터 물이 완도로 공급받죠.
뭐 완도 읍이라든지 우리 면 소재지까지는 또 배 타고 가는 섬이 아니고 바로 차로 올 수 있고 연육교로 해서 오니까 이제 우리 집 물, 물은 허드레 물로 쓰고 관정수 시원한 관정수가 농업용수로 쓰고 뭐 그전에는 식수로 쓰던 걸 농업용수 쓰고 함부로 막 마당을 철철 닦고 그런 데 쓰더라고요. 그런데다가 이제 우리가 이 물을 이렇게 가뭄이 되고 그러면 이 관정수가 다른 데서 밑에 주민들은 마구, 마구잡이로 쓰니까 물이 이렇게 고갈돼서 우리가 이게 주방에서 물 쓰고 있는데 우리 화단에 물을 주면은 어떤 해에는 물이 안 나와버려요. 그러더니 이제 요새 물이 다 채워지니까 다시 그 마을에 가는 관정수들을 이제 수도물 쓰니까 그들을 다 끊어버리고 우리 자체만 농, 농업용수로 쓰고 화초에 물 주는 데 쓰고 이제 이런, 이럴 때 이제 아주 가뭄이 많이 들을 때는 그, 어, 화초에 물을 줄 때는 주방에서 뭐 세탁기 돌리거나 이 물을, 물을 쓰기가 힘들어요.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다시 관정수가 다시 회복이 돼서 뭐 세탁기도 돌리고 물도 쓰고 저번에 저 텁, 밭에 물도 관정수 농업용수로도 쓰고 그래도 지금은 충분하게 지금 공급이 되고 있죠. 음, 여기, 여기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해요?
응, 꺼, 꺼야지, 일단.
끄죠. 이렇게.
응, 응.
음.